어? 짠! 와. 음. 야, 야구부다. 여름이었다.
뭐가 좋을까?
짠! 이제 하루 종일 집에서 편집을 하다가 저녁을 먹으려고 하는데 뭘 먹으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그냥 이제 남아있는 요 재료들, 저번에 제가 카레 만든다고 사놓고 이제 남아있는 재료들이 아마 야채다 보니까 이제 슬슬 기간이 다 될 것 같아가지고 얘를 처리를 하려고 하는데 양파, 당근, 감자, 채 볶음 같은 거를 해볼까 싶어요. 그리고 요 베이컨을 쓸 건데 제가 문제가 지금 기름, 식용유가 없어요. 그래서 요 고기를 어떻게든 기름을 내보려고 합니다. 해보자고. 근데 문제가 제가 지금 계란 후라이가 엄청 먹고 싶단 말이죠. 근데 계란 후라이는 진짜 기름이 없어서는 안 되잖아. 인간에게 불가능은 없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한번 이 베이컨으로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기름 내기. 기름 내기 임무를 달성해라. <laughs> 너무 많나? 아하, 이거 참 나 살짝 실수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뭐 맛이 없겠니? 아! 참기름이라도 있으니까 참기름이라도 조금 넣을까? 그래 맞아, 참기름도 되지. 그냥 내 맘대로 하는 중이다 보니까 요리는 그런 거야. 이러면 더 고소해지겠지요. 랑 되고. 아, 이거 아무래도 냄비 조금 더 넓은 걸로 바꿔야겠지. 당근을 넣지 말걸. 당근을 내가 채를 너무 굵게 썰었나? 포켓몬 호리타테 리자몽! 짜자잔.
냄새는 좋은데. 됐어. 이렇게 저의 냉장고 털이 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음, 김치. 으, 신김치 아니네. 음! 맛있는데? 음! 음! 맛있는데? 음! 요즘 제가 이렇게 다리 올리는 거 안 하려고 하거든요? 한국인들은 그냥 이렇게 기본적으로 하는데 일본인들 이렇게 절대 안 한대요. 그래서 한국인들의 특징? 이라고 한다는데 그것까진 상관없는데 그래도 기왕 일본에 사는데 습관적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별로 안 좋지 않을까 싶어서 노력하고 있는데 안 돼. 밥을 먹으면 얘가 올라와 자꾸. 넷플릭스 요즘 또 재밌는 걸 발견했어. 괴수 팔 호도 재밌었는데 이거 언데드 언럭 유명했었는데 안 봤거든요. 근데 이거 재밌네. 자, 여기 와서 처음으로 헬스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헬스 갔다가 장도 봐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보시죠. 와, 나 이 찹밥집 하는 거 처음 봤어. 그치. 육개장. 아, 장 보고 오는 게 무슨 근력 운동이 더 되냐. 짠! 아침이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 동네 산책을 한번 가볼까 싶어요. 근데 이번엔 또 이제 도시락을 만들어서 갈까 싶으니까 도시락을 만들 건데 문제가 제가 밥솥을 시켰는데 그게 오늘 오전 중으로 도착을 해요. 근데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일단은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으로는 사과. 요즘 사과가 너무 비싸더라. 빨리 택배가 와야 되는데. 타이밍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엥, 밥솥 아니었어. 밥솥이 아니라 나 여기 이거 화장실 옆에 선반이었네. 우짜징. 근데 이 땅콩버터도 너무 많이 바르면 오히려 살이 찐다고 하니까 적당히 발라야 된대요.
いない時に普通に瀬戸さんって呼んでるの知ってるか。
빨래를 개보자. 와, 아니 빨래 널고 왔는데 밖에 너무 더운데? 지금 이런 날에 내가 나가가지고 피크닉을 하겠다고? 짠! 택배가 왔습니다. 드디어 밥솥이 왔어요. 근데 요 밥솥은 진짜 아마존에서 엄청 싼 거를 샀단 말이죠. 사실 밥솥을 살지 말지 고민을 했었어요. 그냥 즉석밥 사 먹는 게 더 이득 아닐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기왕 이제 또 이번에 이사를 와서 열심히 이제 요리도 해보고 하려고 하니까 기왕이면은 밥솥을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짠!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도쿄로 와서 진짜 느낀 게 많은 분들이 오사카랑 도쿄의 차이를 여쭤봐 주셨는데 사실 뭐 도쿄랑 오사카의 차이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한데 제가 원래 오사카에서 살던 맨션은 이십사 시간 쓰레기를 버리는 게 가능했어요. 맨션 전용 쓰레기장 같은 게 따로 있었어가지고 열쇠 열고 들어가는, 그래서 뭐 또 종류 상관없이 언제든지 다 버려도 됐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맨션은 아닌 거예요. 그게 요일을 제대로 맞춰서 버려야 돼. 이게 도쿄가 조금 더 빡센 것 같더라고. 요일을 맞춰서 버려야 된다라고 하길래 아 뭐 그래 라고 했었는데 이게 나는 요일을 맞춰서 버린다고 했는데 못해도 일주일에 두 번씩은 다 그런 버리는 게 가능할 줄 알았는데 아닌 거야. 일반 쓰레기 버리는 날이 조금 더 많기는 한데 보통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이렇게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박스도 버리는 날이 또 따로 있고 뭐 병이랑 캔이랑 플라스틱 딱 버리는 날 따로 있고 뭐 근데 오케이 그건 알겠어. 근데 안 타는 쓰레기는 한 달에 두 번 가져가는 거예요. 이 주에 한 번씩. 그리고 솔직히 이 박스도 그래. 지금은 당장 제가 어찌됐든 이렇게 뭐 아마존이나 뭐 이런 데서 주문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박스 쓰레기들이 많이 나오는 편인데 이 박스들도 일주일에 한 번 버려야 되다 보니까 일주일 동안 집에 이 박스를 보관해야 된다는 거야. 나 그게 너무 싫은데 이 집 좀 깔끔하게 쓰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이 쓰레기가 어찌됐든 이 박스 다 쓰레기인데 얘를 집안에 보관하고 있다라는 게 솔직히 너무 꺼림칙한 거예요. 여기서 바퀴벌레 나오면 어떡해. 월세가 말이야, 내가 전에 살던 집보다 배 이상 올랐는데도 생활에 있어서 삶의 질이 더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참 좀 어, 싫더라. 뭐 어쩔 수 없기는 하다마는 법이니까 따라야지. 어쩔 수 없지. 근데 좀 불편하더라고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만약에 제가 일본에서 또 집을 구한다고 한다면 이십사 시간 전용 쓰레기장이 있는 곳으로 고를까 싶습니다. 짠! 밥솥은 이렇게 생겼어요. 사천 엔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엄청 어, 싸고 괜찮죠? 어차피 혼자 사는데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합니다. 너무 조그만데? 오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고요. 이제 그 사이에 저는 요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요리는 팽이버섯 베이컨 말이, 계란말이를 해볼까 싶어요. 짠! 계란말이 팬이랑 팽이버섯은 일본어로 이렇게 에노키 버섯이라고 합니다. 일단 반 정도를 써볼게요. 팽이버섯의 더러운 밑동을 잘라냅니다. 간단한 요리니까요. 일단 한 이 정도 뜯어내고 미리 팬을 덮여두고 덜덜덜덜 대학교 축제 때 주막 했었을 때 이 요리 했었었는데 추억이 떠오르네. 슝슝. 오케이. 와, 이 도시락 진짜 오랜만이야. 사놓고 딱 나라 그때 여행 갔었을 때 딱 한 번 쓴 도시락이에요. 잠만, 근데 이거 다 들어가겠냐? 어, 어떡하지? 아.
색깔이 하나도 안 예쁘지만 뭐, 아니 뭐 맛만 있으면 되지. 여기다가 밥을 들고 가자. 쥐. 오, 사이즈 딱이에요. 오, 좋아요. 이렇게 짠! 완성! 짜자잔! 이렇게 저의 오늘의 도시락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는 맛을 보자. 음! Good! 맛있어요. 음! 이렇게 이제 밥만 다 되면 돼. 짠! 준비를 끝내고 왔습니다. 마침 밥도 다 됐네요. 밥을 또 얼려 놓을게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 정도의 밥을 들고 가려고 합니다. 두 개는 냉동실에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후리카케는 딱 먹기 직전에 넣어야 된다고 하던데 저는 쓰레기 만들기 싫으니까 그냥 뿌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밥을 짠. 오케이, 자 준비물 도시락하고 보조 배터리, 돗자리, 삼각대, 지갑, 팩트, 립스틱, 그 다음에 물, 그 다음에 필수. 자, 양산은 필수입니다. 이렇게 들고 가볼게요. 네, 슬슬 가보려고 하는데 일단 당연하게 집 근처는 안 갈 거예요. 저희 집 근처는 아니고 일단 구글맵에서 너무 조그만한 공원은 아니면서 어느 정도 큰 규모의 공원 찾아봤어요. 공원이 무슨 와다볼이었나? 무슨 뭐 그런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그 공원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가가지고 피크닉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모기가 벌써 나오려나 라는 생각은 들지만 일단 혹시 모르니까 모기 패치도 붙이고 갈게요. 물론 솔직히 저한테 아주 큰 코 다치고 나서부터 얘를 그렇게 믿지는 않지만 뭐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나 이렇게 하면 무슨 뭐 그냥 상표인 줄 알겠지? 이 냄새를 맡으니까 여름이 왔다라는 생각이 드네. 역에 도착을 하면은 저번에 말했던 그 루프, 그 공유 자전거를 한번 타고 가보려고 해요. 자, 만화책도 챙겨서 가봅시다. 그러면은 가보시죠. 와, 진짜 이거 더위 실화인가? 아직 삼십 도가 아니라고 이게? 오케이, 자 가보자고. 도착은 아닌데 여기 공원이 되게 괜찮아 보이는데? 까마귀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까마귀 때문에 안 될라나? 나, 나 혹시 도시락 하는 순간 바로 까마귀한테 공격당할라나? 오케이, 그럼 여긴 조금 위험하다. 원래 가려고 했던 목적지로 가겠습니다. 아, 여기 되게 좋은데. 근데 까마귀가 봐. 까! 나 보여? 나 어떻게 나오냐 지금? 나 화면을 못 봐서.
짜자잔, 제가 여기를 선택한 이유, 구글맵으로 여길 보는데 너무 뭔가 완전 일본 감성인 거야. 거기다가 공원도 이거 봐. 와, 좋아요. 이 정도면은 뭐 돗자리 필 필요도 없겠다. 좋아, 너무 잘 고른 것 같아. 와, 아직 어 그늘은 시원해. 아휴, 행복하다. 이런 것이 행복이지. 아, 저 테이블에 앉고 싶은데 테이블은 아직 해가 살짝 들어와 있다, 그지? 와, 좋다 여기. 이런 게 진짜 집 바로 옆에 있으면 너무 좋을 텐데. 잘 선택했어. 와, 오케이, 여기로 설정. 모기만 없기를 바랄게. 오늘 밥 먹고 읽을 만화책 도시락, 젓가락 딱이다. 그늘 있고. 그러면 먹어보자고. 오, 헤헤, 예쁘게 잘 왔네요. 너무 맛있어 보이죠? 이제 곧 장마도 올 테니까 마침 타이밍 잘 맞췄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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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다. 아, 평화롭다. 돌아가는 길에 화분을 사서 갈 거예요. 요즘 갓생 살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원래 늘 하루에 두 끼만 먹었는데 아침으로 이제 사과도 먹고 이렇게 요리도 해먹고. 가볍게 공원 산책 조금씩 하면서 둘러볼까? 오케이, 가보자구. <laughs> 야, 완전 일본 동네 그 자체. 날씨 좋다. 야구부다. 헐, 완전 청춘. 와, 청춘 그 자체다. 이 파란 하늘과 푸르른 녹음과 하얀색 바지를 입은 야구부들. 하, 여름이었다.
짜잔! 식물 사러 왔어요. 와, 뭐가 좋을까? 이런 애들도 예쁜데 거실에 딱 놔두기 좋을 것 같은데? 가격도 괜찮아. 일단은 얘를 한번 도전을 해봐. このカミーラをちょっと買いたいんですけど、
はい。はい。これ今乾いてるんで家で水あげてやってください。
水は何周期で？
えー、基本的には土の表面が乾いたらなんですけど、これちょっと分かりづらい、まあ、土なんで、まあ、これは乾いた色になってるんで、あげ、今あげるっていう感じ。
はいはい。ああ、はいはい。どんな感じですか？いっしゅうかんにいっかいとかって感じですか？
このぐらいでいいんですけど、まあ、置き場所によっては乾きが早かったり、もっと乾かなかったりする場合もあるんです。
아, 구입 완료. 자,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제일 위치 괜찮겠지? 이것도 지저분한 것도 가려주고. 이 친구 이름을 이제 정해야 돼. 아, 이름을 뭘로 하지? 미노리. 미노리 어때? 얘가 미도리 색이니까 미도리라고 하면 너무 뻔하니까 미노리라고 하는 거지. 미노리가 뭐 이루다, 결실을 맺다, 뭐 살짝 이런 느낌이니까 어, 미노리가 좋겠다. 미노리로 하자. 미노리. 응, 君の名前は今日からミノリだよ。ミノリ、ミノリ、ミノリ。 자, 물 주고 올게. 짠! 아이스크림 먹을래다가 그냥 수분 보충이 목적이라면 오이가 낫지 않겠나 싶어서 오이를 먹을 거예요.